안녕하세요. 네. 네.
네.
네. 음식 가짓수가 꽤 있다. 그래도. 여기 라운지에 비빔밥이 주력 메뉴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 고맙습니다. 비벼 먹어. 이거 같이 먹어야 돼. 나 많이 펐어. 맛있어 보이지 않아?
어, 완전. 대한항공이 원래 비빔밥 유명하잖아.
근데 원래 이런 게 있었어?
아니, 없어.
우리 저번에, 예전에 프레스페 차고 그럴 때 없었는데.
음. 참기름 냄새 미쳤다.
그지? 먹자.
먹겠습니다. 음.
음,
음.
맛있다. 아니, 라운지가 먹을 게 꽤 많아졌어.
그니까.
처음보다. 예전에 갔을 때 너무 먹을 거 없어가지고.
난 진짜 없었네. 음.
두 번째 접시입니다. 후식. 뒷모습도 못생긴 우리 언니. 안녕하세요. 7애가 어딘데? 못생겼어.
주세요. 임의로 비상구를 조작하는 행위는 항공보안법에 따라 엄격히 금지돼 있으며 처벌받을.
네, 고객님, 저희 곧 식사 준비해드리는데 이렇게 천천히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잠시 여기 먼저 올려드리겠습니다.
소비뇽 블랑으로 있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시음해보시겠어요?
아, 그냥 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다른 것도 더 원하시면 하나 더 올려드릴까요?
아니요, 이거만 충분해요. 감사합니다.
혹시 빵? 빵 더 드릴까요? 감사합니다. 뜨겁습니다.
와인 맛있어. 지금 이제 샤먼 공항에 도착했고요. 디디 택시를 타려면 지하 1층으로 내려가서 타는 데가 있다고 해가지고 지하 1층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지하 1층으로 내려갑니다.
너도 유튜브 하면 자꾸
여기 보면 이렇게 써있거든요. 여기로 가시면 됩니다.
저기야.
이렇게 화살표 표시된 방향으로 가시면 됩니다. 우측으로 가시면 돼요. 여기 진짜 다 하나하나 너무 감각적이고 예뻐요. 우와, 진짜 넓다. 여기가 화장실이고요. 와, 진짜 예쁘다, 화장실. 타일까지 완전 요렇게 되어 있고 가운! 헉, 가운도 완전 세련됐는데? 요렇게 변기 따로 있고 파우더룸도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우와! 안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테이블, TV, 침실까지. 와우.
와, 진짜 좋다. 드라이기도 다이슨이고 지금 바디로션, 샴푸 다 바이레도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보면 호텔은 여자들은 아마 공감하실 텐데 화장할 공간이 진짜 없고 거울 조명이 없어가지고 어두워가지고 굉장히 화장할 때 불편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아예 파우더룸을 이렇게 따로 빼놔가지고 화장도 편하게 할 수 있어. 화장실에서 안 해도 되고. 안다즈 호텔 view는 빌딩 view고 바로 옆에 이렇게 몰이 있어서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좋다. 와. 이제 짐 풀고 수영하러 갑니다. 와! 수영장 진짜 예쁘다. 지금 수영 다 하고 나왔습니다.
새벽 6시에 문 열어서 밤 10시까지.
우와, 오래 하네. 새벽 6시부터 밤 10시까지 한다네요. 와우. 수영장 물이 너무 따뜻해가지고 한낮에 놀기에는 조금 더울 것 같아요.
무슨 식당 근데 왜 얘네 다 하이네켄이지?
여기 하이네켄 공장 있는 거 아닐까? 지금 언니랑 산책하다가 <laughs> 금 맛있어 보여서 먹으러 왔습니다. 현지에서 유명한 사차면?
어,
사차면이라고 여기 현지 특산 국수 같은 건가 봐요.
이렇게 추가하면 27원인가 봐.
요걸로 먹으려고 생각합니다.
진짜 땅콩 냄새 난다.
어때?
음,
별로야?
특이한 맛이야. 음. 얘는 이걸 많이 먹는다 그러더라, 사자.
괜찮은데?
여기 그냥 마트 놀러 왔다가 사람들이 줄을 줄 엄청 서가지고 한번 나도 먹어볼래.
이게 엄청 부드러워.
아, 谢谢. 여기가 지금 해피 아워 라운지인 것 같아요. 저녁에는 이렇게 와인도 파는 것 같습니다. 되어 있고 안에 내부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와인, 콜라, 그다음에 티도 있고 주류들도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간단한 스낵거리, 샐러드, 햄, 쿠키, 우와, 미니 케이크, 과일, 까나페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라운지에서 음식 받아왔습니다. 화이트 와인 받았고 바깥 view는 이런 view입니다. 아? 맛있다.
와인도 괜찮은데?
저녁은 간단하게 아까 백화점에서 산 식빵, 망고, 그리고 꼬치버거 이렇게 먹습니다. 나도. 여기는 안다즈호텔 조식당인데 메인 메뉴 하나 시키고 이렇게 뷔페식으로 시킨 골라서 먹는 것 같아요. 먹을 것도 되게 많고 아마 메인 메뉴도 꼭 하나 아니어도 여러 가지 시킬 수 있는 거. 오, 꿀도 있네요. 아, 진짜 맛있겠네요.
이게 메인 메뉴입니다. 저는 우선 욕심부려가지고 이렇게 많이 담아봤습니다. 오늘은 쇼핑몰을 가보려고 하는데요. 호텔이랑 쇼핑몰이 연결되어 있어서 편하게 그냥 시원하게 호텔 안쪽으로 해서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문도 자동으로 열립니다. 여기서 에스컬레이터 타셔도 백화점이랑 연결되어 있어서 올라갈 수 있고, 아니면 이렇게 야외 공간 통해서 들어가셔도 됩니다. 여기 이렇게 믹스? 더 믹스몰? 뭐 하여튼 그런 곳입니다. 주변도 정말 예뻐요. 지금 기념품 사고 이것저것 쇼핑할 겸 SM 시티몰에 왔습니다. 엄청 교통체증이 심한 것 같은데 여기가 세동? 세동이 있는데 엄청 넓어가지고 하루 안에 보기도 힘들다고 하네요. 저는 마트 위주로 돌아볼까 합니다. 뭐 살 게 있나 해서 왔는데 오레오가 뭐 요런 맛은 저한테는 그닥 땡기지 않아가지고 요게 딱 하나 남았길래 한번 사봤습니다. 아마도 초콜릿에 마카다미아가 들어있는 게 아닐지. 그 외에도 과자나 그런 건 되게 많고 에그롤을 살까 해서 왔는데 에그롤은 없고 콩리수도 있네요. 중산로 보행자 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이런 곳에서 길거리 음식도 많이 파는 것 같아요. 무슨 오징어 꼬치? 그리고 귤잡. 나머지는 잘 모르겠는데 홀리랜드 왔습니다. 수건 케이크만 유명한 줄 알았는데 되게 케이크 많다. 헉, 식빵도 있네. 잼, 소세지빵, 에그타르트.
봐봐, 맞추지 않았다.
되게 이쁘다. 어?
치즈케이크,
근데 그 수건 케이크는 없는 것 같아.
중국에서 뉴진스를 찾았습니다. <laughs> 내가 좋아하는 뉴진스. 내가 좋아하는 하니. 카오이 먹으러 루이라는 식당에 왔습니다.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하이네켄 맥주 시켰고 아주 차가운 걸로 달라고 얘기했습니다. 카오이는 갈릭맛 농어로 주문했습니다.
응. 잠깐만. 아직 안 돼.
짠! 알았어. 하나, 둘, 셋.
둘, 셋.
짠!
안 되지.
다시.
부메랑은 다시 해야 돼. 너 먼저 찍어.
다시 하나, 둘, 셋. 짠! 아, 谢谢. 밥. 그리고 넣어 먹을 두부피, 새우 완자. 근데 왜 남은 거 나머지는 안 나오지?
그러게.
못 먹어도 어차피 넣어야 되잖아. 근데 왜 나머지가 안 나와?
그러게.
금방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게.
불렀어. 언니가 말해봐.
我点别的是啊，这下面啊，谢谢谢谢。
아, 谢谢.
그럼 나머지만 넣어서 먹으라 그러는 거야.
유부랑 다 있어, 여기에. 谢谢. 맛있어. 아우치. 맛있어. 이거 마늘은 먹어도 되는 거야?
응,
그럼 나 먹을래.
당연하지.
근데 원래 국물 먹는 거 아니지? 그냥 언니가 먹는 거지.
그냥 먹으면 안 돼?
아, 먹어도 돼.
안 짜. 한국인들은 국물을 먹어야 된단 말이야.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응, 그치? 상해랑 비교했을 때 어때?
맛있는 건 상해가 더 맛있어.
왜?
응.
응, 안 먹어봤으니까.
그냥 상해가 조금 더 자극적이야.
음,
갈릭이
음.
이런 맛 아니야.
아, 그래?
달라 완전히. 이거는 마늘 향이 그렇게 많이 안 나거든? 근데 그거는 마늘 맛만 나.
많이 나?
이게 야시에라는 건데 오리선지거든요. 오리로 만든 피인데 소선지보다 훨씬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한번 시켜서 드셔보세요.
아빠가 있을 때 아빠가 이거 칼 다 해줬지. 아빠 없는가?
맛있다. 아, 더워. 샤먼 카페 거리에 도착했습니다. 배탈 나서 내내 호텔에서 쉬다가 <laughs> 겨우겨우 기어 나왔어요.
귀여워. 여긴 젤라또 집이네.
헉, 여기 소품샵인 것 같아요. 우와, 되게 예쁘다.
아, 단당기.
되게 예쁜데 되게 비쌉니다.
컵이 3만 원이야?
지금 카페 거리에 사진 찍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와, 원래 구랑이까지 같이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구랑이는 못 가고 그냥 다시 호텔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여기 샤먼 날씨가 오전에는 맑고 습하다가 오후 되면 그 습기 때문에 계속 비가 오는 그런 날씨더라고요, 지금. 그래서 하루도 저녁 때 비가 안 온 적이 없거든요. 이게 약간 스콜성 아니고 몇 시간씩 비가 와가지고 아무래도 호텔로 돌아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비 피할 겸 해서 젤라또 가게 들어왔습니다. 저는 배가 아파서 못 먹고 언니만 먹을 예정입니다. 비가 엄청 많이 와요.
아, 여기 피스타치오.
언니 피스타치오 좋아해?
응.
난 싫어하는데.
아,
젤라또 아이스크림 세 가지 맛, 우롱, 피스타치오, 바질, 아니, 아니, 아니야. 토마토 바질, 소르베. <laughs> 난 한 입 먹어야지.
탕,
맛있니? 진짜 맛있다.
이거 딱 그 동남에서 팔던 그 맛이야. 그래?
음, 우롱 진짜 우롱차 맛있다.
이게 우롱. 피스타치오 맛있다.
그치?
응. 난 싫어하는데.
근데 왜 갑자기 오빠가 얘기하니까 가고 싶지? 응, 응. 어,
숨 안 쉬고 저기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어. 어.
지금 이제 공항으로 출발합니다. 역시 공항으로 갈 때는 조금 오래 걸리기 때문에 프리미어 택시 불렀고요. 역시 프리미어 택시가 편안하고 쾌적합니다. 짐도 다 실어주시고요. 안다즈 호텔 진짜 너무 좋았고 돌아가기 아쉬운데 또 집에 갈 생각하니까 좋기도 합니다.
어, 드럼도 있어.
샤먼 공항에 이런 게 있어요. 소리는 정확하게 난다는 것 같아요.
짱 신기하다.
갖고 싶다. 얼마야?
이거? 아, 역시 테무의 나라.
진짜 귀여워. 카메라인 것 같아. 이건 뭐야? 핸드폰인가? 게임기인가?
약간 워키토키 아니야?
워키토키 진짜 예쁘다.
우와.
우와, 예쁘다. 인스탁스. 공항이 굉장히 아담해가지고 살 거는 많이 없어요. 그래서 금방 구경 끝내고 라운지로 올라가겠습니다. 음료, 요거트, 시리얼, 올리브, 쿠키, 케이크, 사탕들도 준비되어 있는 것 같고요. 여기 보면 컵라면, 차, 주스, 이렇게 커피도 있습니다. 와인도 있고요. 이렇게 보면 빵, 그리고 티, 스낵으로 팝콘, 와플, 고구마 튀김. 이건 아마 죽, 밥 이런 것 같아요. 이렇게 샐러드 먹을 수 있게 되어 있고, 저는 버섯에 치킨이 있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속이 안 좋아가지고 <laughs> 이렇게만 담아봤습니다. 제가 속이 안 좋아가지고 김밥이랑 떡볶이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 김치찌개. <laughs> 제가 속이 안 좋아. 근데 왠지 엄마 집에 먹을 거 많을 것 같아.
음. 엄마 김치찌개 뭐 있어 집에?
꽁치 김치찌개.
꽁치 김치찌개 먹고 싶은데. 음. 아, 그래? 음. 김치찌개 먹고 싶어. 이제 약간 느끼해. 알았어. 일단 끊어. 음. 약간 귀찮은가 봐. 그래서 읽었어.
제가 어제 배탈 나가지고 하루 종일 호텔에 누워 있었거든요. 화장실을 한 20번 정도 간 것 같은데 오늘은 조금 나아져서 이제 먹기 시작했고 대한항공에서 비빔밥을 너무 먹고 싶기 때문에 조절해서 조금만 먹고 비행기 타면 그때 먹으려고 합니다. 얼굴살이 조금 빠져. 지금 비행기 탔고 승무원분한테 비빔밥 실렸냐고 물어봤는데 <laughs> 실렸다고 맛있게 준비해 주신다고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오로지 비행기에서 비빔밥 먹을 생각뿐. <laughs> 어제 속 안 좋아가지고 아무것도 못 먹으면서도 계속 비빔밥 생각만 했어요. 오늘 비빔밥 먹어야 되니까 참자, 참자.
우와.
비빔밥 최고.
뭐가 슬퍼?
어, 할머니가 혼자 남겨졌어.
영화가 슬퍼?